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로서 수많은 공사대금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공사대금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공사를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발주자나 도급인이 공사대금을 지급하지 않는 경우 많은 시공업체나 하도급업체는 막막함을 느낍니다. 특히 인건비, 자재비 등으로 자금 흐름이 중요한 소규모 업체일수록 공사대금이 제때 지급되지 않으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미지급 공사대금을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법적 수단과 그에 따른 전략적 접근 방법에 대해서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의 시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사대금은 단순한 채권이 아닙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인력과 자재를 투입한 대가이기 때문에 지체 없이 대응해야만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두 가지입니다. 도급계약서, 추가 작업 내용, 시공일지 등 책임관계를 명확화할 필요가 있으며 내용증명 발송과 가압류, 본안소송 순으로 신속한 법적 조치를 착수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산을 은닉하거나 다른 채권자에게 우선 변제할 가능성이 있다면 곧바로 가압류를 신청해야 합니다. 가압류란 재판이 확정되기 전 상대방의 재산에 대해 집행을 준비하기 위한 잠정조치입니다. 상대방이 패소하더라도 재산이 없으면 집행할 수 없으며 가압류를 통해 상대방에게 압박을 주고 조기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압류 신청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때 계약서, 세금계산서, 현장사진, 공사일지 등 공사수행입증자료, 그리고 미지급 금액 정리자료 등 다양한 준비자료가 필요합니다. 가압류 조치와 병행하여 상대방에게 공사대금 지급을 요구하는 내용증명을 발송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변호사가 작성한 공식적 문서로 대응하면 상대방도 이에 대해 무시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상대방이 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빠르게 본안소송을 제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본안소송에서의 중요한 요소로는 실제 공사를 했다는 입증, 그리고 계약 조건을 충실히 이행했음을 보여주는 자료, 추가 공사나 설계 변경 등은 구두가 아닌 문서로 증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지급 공사대금 문제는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방 자산이 줄어들거나 책임을 회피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계약서를 꼼꼼히 살피고 공사 내용과 진행 상황을 기록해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신속하고 단호한 법적 조치가 피해를 줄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현재 미지급 공사대금 분쟁에 대한 법률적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공사대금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